할렐루야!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귀한 하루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잘 살아가라고 말씀을 통해 감동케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29장입니다. 사무엘상 29장을 읽어보니까 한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진퇴양난인데요. 앞으로도 가지 못하고 뒤로도 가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빠져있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단어이죠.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블레셋으로 도망쳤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서로 전쟁하고 싸웠기 때문에 그 관계가 좋지 못했죠. 그래서 적국으로 도망가면 사울왕이 물리적으로 더 이상 자신을 따라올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계산이 섰기 때문이죠. 다윗은 그렇게 블레셋으로 도망갔고 블레셋의 가드왕 아기스에게 자신의 몸을 맡깁니다. 그리고 16개월 동안 그와 함께 있게 됩니다. 아기스 왕은 아마 너무나도 행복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적국 최고의 무사였던 다윗이 그의 수하로 들어오게 되었죠. 그리고 비록 다윗이 거짓 보고했기 때문에 그는 오해했고 잘못 이해했지만 여튼 다윗의 보고에 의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자꾸 치고 또 그들을 죽여서 그들의 수급을 자꾸만 아기스 왕에게 가져왔기 때문에 아기스 왕이 생각하기에는 다윗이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좋지 않구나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기스 왕은 다윗을 끔찍히도 사랑하고 아꼈을 것입니다. 그러던 중 블레셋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이때 아기스 왕에게 아주 좋은 작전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다윗을 자기 옆에 세워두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 했던 왕을 향해 칼을 겨누고 있는 다윗의 모습. 여러분, 이 그림이야말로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스라엘 군대의 기를 꺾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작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아기스 왕이 모르고 있었던 한 가지 사실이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 다윗은 아기스 왕에게 보고한 대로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무리를 죽이고 그 시신을 왕 앞에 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었던 이방 민족, 특히 아말렉을 공격했던 것입니다. 다만 아말렉 대신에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속이고 아기스 왕에게 보고했는 것이죠. 다윗은 비록 사울 왕에게는 도망자의 신세였지만 이 아기스 왕에게는 아주 사랑스러운 존재였다는 것이죠.
그러니 다윗이 진퇴양난에 빠지게 된 것이죠. 본문에서는 다윗이 스스로 어떤 일을 하겠다라고 선언하는 모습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길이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일하셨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부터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다윗으로 하여금 능히 감당하도록 하나님은 길을 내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하나님이자 또한 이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주 난처하고 복잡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그냥 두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 난처하고 복잡한 상황이 비록 고린도전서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선줄로 착각하든지 아니면 교만이든지 우리의 부족함으로 인해 만들어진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피할 길을 만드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그 상황을 감당케 하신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얼마나 고귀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진퇴양난과 같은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너무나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러분 여기 한 구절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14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런즉, 이 그런즉이 강조하고 있죠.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상숭배하는 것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도 있지만 내가 만든 하나님을 우상숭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뿐만 아니라 그분의 신성함, 우리의 인격을 만들어주신 그 긍휼이라는 하나님의 완전하고 신성한 그의 성품을 우리가 파손하지 않고 그대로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편 42편 11절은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될 때 여러분의 영혼에 대해서 선포하십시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겠다라는 선포입니다. 믿으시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어쨌든 복잡한 심경으로 블레셋의 열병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의 군사들과 함께 나와서 섰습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이스라엘과 싸워서 자신이 살던지 아니면 여기서 반란을 일으키던지 복잡한 생각 가운데 있을 때 또 보이지 않는 한 선이 등장합니다. 또 한 사건이 저기에서 다윗이 복잡한 생각을 할 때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상 29장 3절에서 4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여러분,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일어나겠죠. 다윗의 계산 바깥의 사건으로 진퇴양난의 상황에서도 앞도 뒤도 아닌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에게도 늘 그의 자녀를 위한 방법을 선택하십니다. 나의 계산 방법 위에, 아니 그보다 그 훨씬 더 높은 차원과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십니다. 그리고 감동을 주시죠. 봤지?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고 있단다. 단지 다윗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이었냐? 칼을 더 세게 쥐는 일도, 수하의 군대를 더 훈련시키는 일도, 도망치거나 반란을 일으키기 위한 방법을 생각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는 것, 마지막까지 그 믿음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은 이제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려주고 감동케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길을 내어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믿고 나아가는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